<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빙구예요. <laughs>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빙구하마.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나 우주하마 팬이야.
우주하마.
<laughs>
뭐야 씨발.
팬이야 팬이야.
안녕하세요.
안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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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안녕하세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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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한조를 안해.
안녕하세요.
<laughs>
얼음님 뭐 하실 거?
야, 할 말 있다.
오케이.
우주하마한테 할 말 있다고?
나 그럼 딱이.
안녕하세요.
나 아나야? 나 아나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안녕하세요.
많이
떨고셨네.
친추 걸어야지.
자리 꽉 찼어요.
친추 걸어야죠. 아야. 고릴라야.
화이팅!
자리가 꽉 차게 돼.
화이팅!
어디로 갈 거야?
아, 우주하마 방송 알람 울렸잖아.
어야 잠깐만.
화이팅! 화이팅! 저 자요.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알았다.
트레란다.
알았다. 트레 딸 반피.
야, 이거 뒤에 뭐야? 뒤에.
트레 반피 반피.
뒤에 맥크리 라인 들어왔어요.
네, 좀 주세요. 라인. <laughs> 라인. 맥크리.
그 말투 왜 그러세요?
라인다 라인. 그렇지.
약 먹은 시간이 지났어요.
하마님아.
힐 좀 주세요. 힐 좀.
아, 우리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 말투 왜 그래?
이길망 없냐?
미안해, 우리 아나가 진짜 못 살렸고.
근데 졌다.
야, 이거 나 뭐 안 살려주냐?
어.
아니 이길망 없어?
이길망 있어요. <laughs> 있어요.
<laughs> 자세가.
화이팅! 디바 라인 이런 거 그냥 죽이면 돼요, 여러분. 화이팅. 디바 오른쪽.
야, 우리 아나.
저 맥크리 보러 갈게. 맥크리가 문제야. 맥크리가. 맥크리 제가 죽여줄게. 내가 죽여줄게. <laughs> 맥크리. <laughs> 맥크리 반피.
트레이서 너무 무서워.
맥크리 짤.
아, 저 너무 우리 시체잖아.
맥크리 딸피. 맥크리 안 죽어요. 아, 진짜 맥크리 왜 안 죽어?
아, 디바가 케어를 너무 잘하는데.
그건 그래요.
아니 제대로 해요, 제대로.
제대로 해줘.
그냥 아나 따버리기.
아, 왜 이렇게.
오른 이게 맥크리만 보면 돼. 맥크리만.
하게 왜 크리만.
맥크리가 문제야.
맥크리 두 번 잘랐는데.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자, 아나 물러 갈게요.
디바 깨봐, 디바만 깨봐, 디바만 깨봐.
컷.
아나 물러 가요. 아나 딸피. 짤, 나이스. 라인 궁 쓸 것 같은데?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우주하마 미안해.
나이스.
아, 나도 오지 마.
라인 궁 있어요.
아, 겁나 비비네.
뭐 트위치야?
죽여, 죽여, 죽여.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팬이라면.
지금부터 뺏기지 말자. 우리 루시우님 딸피인데?
예.
조심해요. 우리 솔저님 궁 있고. 아이고. 오른쪽 트레랑 맥. 트레 맥. 트레 뽕.
그냥.
소나 딸피, 소나 딸피, 짤! 짤!
잘, 잘, 잘.
라인 궁 있어요. 말했어요.
예.
우리 아나 없어.
라인 죽였어.
우리 솔저님.
잘 죽어.
라인 딸피.
몇 번 죽은 거야?
풀피, 풀피. 하나 반피.
뭐 어떻게 놓쳐 저거?
통 하나 반피.
아, 쟤, 트랩 필.
루시우 딸피. 루시우 짤.
트랩 필, 트랩 필.
아, 트랩 필.
맥크리 반피. 아나, 그 상처 일단 빠졌어. 아나 딸피. 아나 저 볼게요. 아나 딸피 짤. 맥크리 남아서 오른쪽 맥크리. 정면! 맥크리 딸피. 짤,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힐 한 번만, 루시우 형.
어디, 어디, 어디.
트렌, 우리 트레 살려줘. 피할 수 있죠? 나이스.
에이.
라인 망치 안 썼어요. 요번에 조심해요. 망치 쓸 거야. 아나 딸피! 아, 쓸 썼다. 괜찮아, 괜찮아. 나 궁 쓸 거야.
트랩 펄스 빠지.
제발, 그렇지!
아.
아나 잡아. 아나, 아나 여기 있다. 아나.
라인 필.
아나 짤!
야.
송 하나 잡아야 돼, 이거. 송 하나.
와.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짤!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필! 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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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시 가, 다시 가.
아, 시끄러워.
다시 가.
오케이. 이거 방법 있어요. 잠깐만 같이 가요.
오케이.
방법을 말해봐.
일단 디바 매트릭스를 빼봅시다. 매트릭스 뺀 다음에 디바님이 저기 저 뒤쪽에다가 궁을 날려요. 그 다음에 솔저님이 궁을 쓰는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디바 매트릭스를 최대한 빼요. 뒤쪽으로 날려요. 뒤쪽으로 궁을. 그 다음에 솔저님이 궁 가면서 가는 거야. 오케이?
야, 트레 이렇게 빠졌다.
날려! 날려!
필트.
궁 가! 솔저 궁 가!
라인 힐 밴. 라인 제가.
뒤쪽 이쪽으로 날리라는 거였는데 이쪽으로? 아, 형.
하나까지.
나이스.
호개피.
호구 딸피. 라인 잡으면 다 끝나요.
라인 개피.
나이스. 뺏어 뺏어. 트레 들어올 거야. 트레 집중해요.
내가
집중. 트레 들어오는 거 오른쪽.
제 오른쪽.
트레 오른쪽 들어오는 거. 딸피 만들어.
이렇게 빠지고.
못 들어온다. Nice. <laughs> Nice.
<laughs>
<laughs> 잘했어요.
아우 쪽팔려 지금.
<laughs> 뭐가 쪽팔려.
빨리 이어폰 껴야겠다.
<laughs>
아, 예, 잠깐만, 야.
님 스피커예요?
10초만 조용히 해, 10초만. 그만.
<laughs>
하마짱.
이 새끼 아직도 이러네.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약 처먹었네.
화이팅해요.
제가 사과드릴게요.
화이팅.
잉?
<laughs> 여러분 좀 진지하게 합시다. 알았죠? 화이팅.
지랄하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제가 사과할게요. 제가.
아, 화이팅. 가자 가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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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한줄 실화야?
왼쪽 왼쪽 가자.
나한테 있는 금 4개 중에 하나라도 떨어지면 막.
아이 바보야 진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뒤에 트랙.
그만 웃겨주라. 잠자고 싶어.
야, 한조 왜 하냐, 근데?
트레 2층. 디바니 윈스턴 포커싱 해봐. 힐 밴이다.
윈서컷.
아니 아니 안 죽어. 윈스턴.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인데?
누가 잔다.
윈스턴이야 루시우 다 딸피. 알아보고 있어요. 아, 나 찬다.
투일러의 힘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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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하나에 빼.
뭐야 저거? 오케이 오케이.
어,
1배 많아요? 그거 나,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해 디바.
아, 루시우 개피.
뺐다가 다시 가요. 뺐다가.
빼자.
뺐다가 다시 가는데 우리 한조님은 빼고 빼면 안 돼. 그냥 다시 가지 말고.
오, 뽕 뺐다.
솔저 짤. 아니 솔저래. 뭐냐 트레이스 짤.
한조 빼줘요.
뽕 뺐다. 아니, 한조 빼줘. 신고하기 전에.
빼줘요.
그래, 신고해.
그래, 신고할게.
아, 왜 던져, 왜 던져? 왜 던져?
아, 저 새끼 그냥 트롤이야, 저거. 아. 어떻게든 관심 좀 받아보려고 방송하니까. 저런 새끼지, 그냥 저런 새끼.
어차피 내 아이디어 아닌데 뭐 방송 한다고 관심 받아서 뭐하냐?
알았어, 가요, 가요, 가.
루시우 반피.
뭐라는 거야? 지 목소리 하나도 안 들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진짜냐 이거. 오우씨.
아, 골라 개피인데, 이게. 와, 한조 사람인가, 저거.
아, 왜 던지는 거예요, 저 사람?
그냥 관심 그치?
한조님, 내가 사과할게요.
관심 받고 싶었으면
바꿔주시면 안 돼요?
루시오야, 관심 받고 싶었으면 나도 우주함한테 처음에 한 것처럼 으흐 막 이러면서
한조님, 센 척하지 말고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간식 좀, 간식 그 정도 받았으면 됐잖아, 한조야.
왜 센 척이야?
아, 지금 막 오줌 지릴 것 같아요. 센 척해가지고.
잘하고 뺄게.
오케이, 오케이.
너도 살아라.
그냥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뒤로 빼봐요, 빼봐요. 버려, 버려, 버려. 이번 판 버려.
일단 비빈다. 난 최선을 다할 거니까.
아이씨, 그럼 나도 최선을 다한다. 한다!
버벼, 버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보벼! 보볐어!
야, 이번 세트 활시위 한 3번 당겼는데 딜 아직도 그리.
2라운드 패배. 점수 1대 1.
뭘 하지? 루시오야, 니가 딜러해.
<laughs> 저 또라이네, 진짜.
아, 루시오야, 니가 딜러해.
<laughs>
뭐하게?
너 딜러 하라고. 내가 루시오 한다고.
어, 그래? 알겠어. 야, 루시에
아따, 무서워서 오줌 지리겠네. 불타는 강낭콩.
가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디로 갈 거야?
역시 봉봉이?
뭐?
하마, 하마, 안 돼.
나 아나 볼게.
나는 떨어져 죽었고.
트레 짤!
우리 힐러 없다.
아나 컷, 아나 컷. 나 힐 가능?
겐지 짤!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피, 디바피, 디바피.
디바 짤! 송하나 딸피! 송하나 짤! 아이고, 루시우 2층.
아, 원숭이.
힐러들 거의 다 왔어요.
있어.
와, 루시우 딜 잘 넣는다, 2층에서. 이거 할만해요. 상대가 훨씬 많이 죽었어요.
그냥 이겼어요. 할 만한 게 아니야.
그래.
오케이, 좋아.
아, 제 트레만.
컷. 아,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됐어.
아나야, 나 2층에 있는다. 물리면 말해.
오케이.
그 호구 잔다. 나이스, 고릴라 컷.
와, 와, 고릴라 1대1 이겼어.
아, 딸피! 짤!
아나 컷, 아나 컷.
너 물리면 말하나 인게.
나 물렸어!
잘했어.
뺏기나 본데, 이거.
야, 너무 빨리 죽었다, 저거.
죽었어.
비빌 수 있어?
비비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오케이. 나 궁 있어.
일단 트레 잘랐어.
우리 겐지 용검 있어.
비트 써줘 우리도.
비트.
없어.
비볐어 비볐어. 하자 가자 가자.
나 용검 가 쟤네 피가 없잖아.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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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뛰고 있어, 이속 뛰고 있어, 이속 뛰고 있어.
짤 짤 짤. 겐지 짤.
이 용검 있잖아.
트레이서 딸피, 트레 딸피, 아나도 딸피, 아나 필 짤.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 비벼 계속.
역시 오아시스는 비비는 거지.
역시 오아시스.
나이스.
아, 이걸.
오른쪽 밑에 방방 아래쪽에 트레 있어요.
아, 호그야 왼쪽 와봐. 호그야 왼쪽 와봐.
하나 수면총 빠지고.
트레 뛰었다.
호그야 왼쪽 와봐. 왼쪽 와봐.
트레 딸피. <laughs> 역행 빠졌어요.
역행 빠지고.
이거 비켜줄게, 비켜줄게 가봐.
윈스턴 개피.
아, 윈스턴 궁 탔어. 테레 반피.
윈스턴 제어, 아니, 뭐야, 우리
테레 궁 빠지고.
쟤네 디바 나왔어.
윈스턴이잖아.
쟤네 디바 나왔어.
펄스 빠짐 쟤네.
우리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트레 딸피. 오케이, 아나 봐줄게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고 있어.
디바 디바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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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디바 딸피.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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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나 어딨어? 알았어 알았어.
루슈 개피.
야, 방금 아나가 말한 거 아니다.
아니, 아나가 말한 거 아니에요? 아, 오케이. 아, 래퍼인 줄 알았어.
내가 말한 거야, 내가.
<laughs> 야, 나 안 물리고 있었는데 물리는 거지.
<laughs>
사람한테 물렸잖아. 지져지는 거 내가 봤는데.
아, 마지막에 물렸지.
개웃기네.
2대 1.
개웃기다.
야, 아까 파라 할 줄 아는 애 있었지. 파라 해봐.
파라 누가 있는데?
아까 파라 픽했던데?
아까 우리 파라 했어?
파라 잠 하진 않고 픽했던데? 할 줄 아는 거 아니야?
아, 파라 할 줄 알긴 아는데.
<laughs> 그럼 하세요.
야, 겐진 있는 게 좋아.
<laughs>
겐진 있는 게 좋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이대로 가자, 우리.
화이팅. 화이팅.
하다가 안 되면 내가 트레로 바꿀게요.
화이팅.
2층 먹고 시작해요.
왼쪽 와봐, 왼쪽 와, 왼쪽.
2층 먹고 시작해줘.
오케이, 2층 먹고, 2층 먹고. 2층 먹고, 골라야.
디바 2층에 왔어요. 디바. 나 힐 밴이다.
야, 디바 개피.
트레 뒤에.
고릴라 힐 좀 주세요.
안 합니다.
정면에 호그. 오른쪽 올라오는 거 봐야 돼. 오른쪽 올라오는 거.
이거 마지막에 마지막에 내려가요, 마지막에.
잠시만. 트레 트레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랑 트레. 나이스. 루시우 짤. 나이스 좋아요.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앞에.
우리 겐지님 저기 보이죠? 저쪽 애들 정면에.
호그 잡자, 호그 잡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내려가야 돼, 이제 내려가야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나랑 솔저 보여요?
오른쪽 호그, 호그.
아나 솔저 딸피. 안돼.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이고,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호그필, 호그필,
봐줘요.
뒤에 호그. 1층 갔어, 호그 1층 갔어.
호그필, 호그필.
우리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윈스턴 힐 가능? 아나 살아있어요?
아, 호그 P1이라니까. 호그를 봐야지, 그럼.
이거 내가 어떻게 버텨. 지금 못 버텨 더 이상.
빼자, 빼자.
이거 디바 하나 있는 게 좋은데. 얘들아, 이거 디바 꺼내면 끝난다. 디바 할 줄 알아.
맞아요. 디바 꺼내면 끝나요.
누 잔다.
내가 꺼낼게요 그럼. 근데 윈스턴 빼는 거 좀 아깝지 않나?
그냥 궁 쓰고 빼요, 그러면.
나이스. 이거 내가 방벽 쳐줄게. 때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우리 물려, 누구 물려? 솔저 물려, 솔저 물려.
죽여 죽여. 디바 죽여. 나이스.
야.
송하나 죽여요.
아, 우클릭 한 방.
송하나 딸피 짤.
나노 목표, 나노 목표.
뒤에 트레 재웠어, 뒤에 트레. 호그 형 봐줘.
아, 이거 솔저 잡아, 솔저, 솔저 개피. 솔저 포커싱.
아나 딸피.
2층 솔저 포커싱.
아나 짤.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루시우 필.
디바 온다, 디바.
루시우 짤. 디바 잡아요 디바. 나이스. 송하나 천천히.
또 하나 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미안, 미안.
죽이는 거는 괜찮아요.
아, 저거 희롱하는 재미로 게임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잔다. 나 펄스 폭탄 붙여질 것 같아요. 빨리 풀피 만들어주세요.
잡았어, 잡았어. 그래, 잡았어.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살짝 무리하지 말고 살짝 빼면서 버티면 돼요.
야, 상대 맥크리 나왔다, 맥크리.
오아시스는.
나 그 겐지 있다.
2층 디바 올라왔어요. 인사한다. 나이스.
그런데?
디바
나이스. 야, 나 잔다, 나 잔다.
야, 저 백업 가져, 백업 가져, 백업 가져.
가고 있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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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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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뒤
덮쳐, 덮쳐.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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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덮쳤다 죽어. 잠깐만.
못 피했어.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야, 우리 아나 물리냐? 죽었구나.
야, 나 없어. 아, 죽었어, 죽었어.
겐지를 가능?
안됨.
우리 아나 죽었어.
야, 우리 원숭이 커버 가줘, 우리 원숭이 커버 가줘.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아니야 나 맥크리 잡을게. 맥크리.
상대 아나 짤.
아니 예, 피 30 남아서 자살했어요 그냥.
야, 트레 개피.
잘했어.
디바 꺼내오면.
디바 지었어.
뭐 디바가 나 죽인 걸로 됐네?
야, 오른쪽, 여기 맥. 우리 호구 죽어.
아니 근데
잡았다.
야, 나노 솔저.
디바로 케어는 해도 윈스턴처럼 힐러들 다 물어줄 수가 없어요.
그냥 이거 들어오는 것만 잡아도 돼요. 우리가 지금 먹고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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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야, 녹여요, 녹여.
트레 성강 빠지고.
아니야.
디바 힐 밴 녹여, 디바 힐 밴 녹여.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이게 죽는다고?
다시 녹여, 다시 녹여, 다시 녹여.
녹였어.
잡아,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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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리 아나 물린다, 아나 물린다, 아나 물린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아나 물려.
먹었어 먹었어. 펄폭 먹었어요.
어허, 좋아, 좋아.
트레.
트레는
루시우 여기서 춤추고 있어.
여기 루시우 죽인다.
루시우 뭐야 이거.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죽이지마. 귀엽잖아 귀엽잖아.
아, 실수로 죽였어. 트레도 잡았어.
야, 볼라 개피.
쟤네는 고릴라 나왔는데? 이거 잡아요. 이거 호그 딸피 딸.
컷.
<laughs> 수고하셨어요.
맞습니다.
<laughs>
수고용.
어, 어. 끝났어.
최고의 플레이.
춤추는 거 나온다.
와.
이게?
뭐지?
뭐지?
아, 씨.
뭐지?
해장용 계정인데.
수고하셨습니다.
봤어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패장용 계정이었던 거예요?
아이, 그냥, 아이, 그건 아니고 그냥 님 처음에 그거 브리핑 하는데 너무 시끄럽게 해서 그냥 그랬던 거예요. 원래 바꿀라 했어.
아, 진짜요?
원래 바꿀라 했는데.
<laughs> 메롱. <laughs>